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을 향한 도시 더 큰 도봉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DBS news 이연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도봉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주민이 주인이 되는 실질적인 주민자치, 민관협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주민자치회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지역 공동체를 활성화하려는 사업인 만큼 이 년 동안의 성과를 공유하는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지난 팔월 삼십일 도봉 숲속마을에서 주민자치회 기존 여섯 개 동의 회원, 주민자치사업단 등 약 팔십여 명이 모인 가운데 여러 성과를 공유하는 워크숍이 있었습니다. 쌍문 일 동, 방학 일, 이, 삼 동, 창 이 동과 창 오 동까지 주민자치회 시행 이 년의 과정을 돌아보고 그동안의 성과와 향후 극복 과제, 문제 해결 방안 등에 대해 진솔한 논의와 평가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워크샵은 주민자치회 활동 이 년에 대한 성과와 앞으로의 지향점, 발전 방향에 대해서 깊이 토론하고자 모인 자리입니다.
서로 여건은 다르지만 모여서 각 어려움과 또 좋은 점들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앞으로의 주민자치회 활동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서로 다양한 토론을 해보며 진지하게 고민하는 모습에 마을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주민들이 마을의 진짜 주인이 되는 풀뿌리 주민자치로 더욱 거듭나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엠 들어보셨나요? 이엠은 유용한 미생물이라는 뜻으로 악취 제거, 수질 정화 등 다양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이엠을 활용해서 친환경 제품을 만들어보는 직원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유용한 미생물인 이엠. 이엠을 구성하는 주요 균종에는 효모, 누룩균, 유산균 등 팔십여 종의 미생물이 있습니다. 우리 몸에 좋은 유익균들로 생리 활성물질을 생성하고 부패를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난 이십칠일에는 이엠을 활용해 생활 유용품을 만들어보는 직원 교육이 있었습니다. 미스트를 만들어보기도 하고 모기 퇴치제, 욕실 청소제 등 생활 필수품이 뚝딱 만들어집니다. 가정 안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제품 레시피 또한 배워봅니다. 도봉구는 각 동 주민센터마다 이엠 발효액 보급기가 설치되어 있어 구민들도 쉽게 발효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지만 도움받고 알려줄 만한 사람이 주변에 없어서 포기하고 싶었던 적 있으시죠? 서로 간의 협업으로 청년 벤처를 발굴, 네트워킹하기 위해서 도봉구가 진짜 진로 컨설팅을 운영합니다. 도봉구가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각 분야 청년 벤처 사업자들을 멘토로 선정해 멘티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름하여 동네 선배가 알려주는 진짜 진로 컨설팅. 실제 업무 현장에서의 다양한 사례를 듣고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는 겁니다. 청년 창업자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요식업, 독립서점, 배우, 미디어, 출판, 인테리어 등 각 분야의 현직 전문가들이 멘토로 선정됐습니다. 각 분야별로 한 명의 멘토당 세 명 내외의 멘티가 배정되며 신청 링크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서로 간의 협업을 통해 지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이 불어넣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추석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풍요로운 한가위 보낼 준비는 다 되셨나요? 도봉구에는 추석 분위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전통시장들이 많습니다. 전통시장에서 갓 수확한 풍성한 음식들 장만하시면서 가족들과 행복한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도봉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